자, 반갑습니다. 네, 특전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올뉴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의 실내에는 아주 그림 같은 리무진 시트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삼 열에는 차박 시트가 되어 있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형에 주행거리는 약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조수석 앞 펜더 판금, 어, 뒤 펜더 판금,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 네, 이렇게 있습니다. 타는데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고요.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한번 차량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에이치아이디 라이트 있고요. 휠 상태로 양호하고요. 네, 여기 실내 보시면 네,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 리무진 시트고요. 네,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다소 사용감은 좀씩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네, 여기 브이디씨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습니다. 네, 여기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팔만 팔천팔백삼 킬로미터고요. 네, 여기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기능, 포르테 에어컨 있고요. 여기 유에스비, 억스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이코부스트, 전방 감지기 있고요. 냉온 컵홀더 있습니다. 카키는 다행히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고요. 네, 이렇게 이 열도 리무진 시트가 있고, 네, 다소 사용감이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열, 어, 리모컨 있고요. 여기 냉온 컵홀더 있습니다. 이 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고요. 삼 열 브이아이피 내장식 리모컨 있습니다. 티비하고 오디오 기능, 그리고 여기 무드등 조정하는 리모컨 있고요. 네, 진짜 메인이죠. 여기 뒷좌석 티비, 뭐 디엠비, 유에스비 뮤직, 유에스비 비디오, 유에스비 포토, 블루투스, 미러링에서 볼 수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네, 또 메인인 여기 무드등 있습니다. 여기 메인인, 예, 여기 삼 열을 차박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열도 여기 목받이를 빼가지고 아예 눕혀가지고 아예 차박을 만들 수가 있고요. 네, 그럼 아예 집이 될 수 있겠죠. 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제가 가격은 자막으로 남겨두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